통일교 <clears throat> 특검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더불어민주당도 통일교 특검법을 발의했습니다만 이것은 실제로는 우리 야당이 발의한 특검법을 막기 위한 물타기 법안이라고 보여집니다. 통일교와 더불어민주당의 검은 커넥션이 드러나고 민중기 특검과 이재명 정권의 수사 은폐 카르텔이 밝혀지자 특검을 받는 척하면서 시간을 끌고 상황을 모면하려는 꼼수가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갖게 됩니다. 국민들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을 명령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통일교 측에서 이 정권 정치인들에게 돈을 줬고 더불어민주당의 단체로 당원 가입을 했다고 진술했는데도 불구하고 민중기 특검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눈 감고 덮었기 때문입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이 이 같은 사실을 사전에 인지하고 국무회의에서 종교단체 해산을 겁박하면서 통일교의 입을 틀어 막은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바로 국민들이 요구하는 통일교 특검법의 핵심일 것입니다. 복잡할 것도 없고 조사하면 금방 확인할 수 있는 사실들입니다. 그런데 민중기 특검에 대한 수사를 악착같이 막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뜬금없이 신천지 수사는 왜 하자는 겁니까? 누가 봐도 물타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표현을 빌리자면 참 말이 길고 자꾸 옆으로 새는 겁니다.
일단 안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지난 대장동 국정조사처럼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걸고 트집을 잡아서 연말연초 넘기고 대충 협상하는 척하다가 특검을 무산시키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특검법을 발의했고 이 특검법에 진정성이 있다면, 그리고 특검법을 반드시 통과시킬 의지가 있다면 더 이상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당과 개혁신당이 공동 발의한 통일교 특검법안을 30일 본회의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합니다. 계속 방탄침대 축구로 버티려 한다면 국민들께서 용서치 않으실 것입니다.